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용아입니다. 자, 오늘은 군에서 정보보안 경력 쌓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군은 작은 사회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군에서도 사회에서 필요한 모든 분야의 업무가 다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다양한 인원들을 선발하여 각각의 임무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관련하여 첫 번째로 고려할 사항은 이제 계급입니다. 계급. 어떤 신분으로 들어갈 것인가인데, 첫 번째는 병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부사관, 세 번째는 준사관이 있고, 자, 네 번째는 장교, 이렇게 있는데, 자, 준사관은 정보보호 관련 인력이 제가 알기로 없습니다. 뭐 굳이 관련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무관, 아무준사관 혹은 아무장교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께서 정보보호를 한다라고 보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가자마자 그걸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한 사십 대까지는 계속 부사관에 있다가 준사관 시험을 보고 준이라는 계급이 되면 인사분류에 따라 아무관을 하는 경우도 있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병, 부사관, 장교 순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집병입니다. 군에서 정보보호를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일반 병과의 차이는 제가 볼 땐 크게 없어요. 중졸 이상이고 뭐 나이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모집병 지원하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병무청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데, 이 중에서 이제 각 세부 특기에 해당하는 그러한 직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보보호병이라는 게 있어요. 네, 요거는 제가 특기 번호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요걸로 지원을 하셔서 각 부대 정보보호반에 배치되시면 해당 임무를 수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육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해군, 해병대, 공군은 제가 솔직히 잘 모릅니다. 여기만 보면은 별도의 모집 분야가 없거든요. 그냥 통으로 뽑아가지고 천 명 단위죠. 자릿수가 다른 걸 보면은 통으로 뽑아서 내부적으로 별도 선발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무튼 이 정보보호병으로 선발이 되시면 관련 업무를 하실 수는 있는데 그것으로만 만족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냐면은 이 중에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사단급 부대에 가게 돼요. 사단급. 요게 인원이 많이 늘어서 이렇게 많이 뽑는 거지, 예전에는 이거보다 훨씬 더 적게 뽑았거든요. 한 자리일 때도 있고 이랬는데 몇 년 전부터는 사단급까지 정보보호 기능이 들어감에 따라서 해당 인원들이 많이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정착이 안 됐다는 것이고, 이런 급의 부대에 가시게 되면 제일 많이 하시게 되는 부분이 이제 피씨 수리와 같은 일이 될 것입니다. 가끔 이제 홈페이지 관리라고 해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레임워크에다가 버튼 클릭 클릭해서 메뉴 넣고 빼고 뭐 이런 것들을 겸업으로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되는 점은 본인이 정보보호병으로서 현재 경력이 쌓이고 있으므로 스스로 정보보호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고 개인적인 학습을 꾸준히 이어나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제 운이 그나마 좋으면은 이제 국통사, 사이버사 뭐 이러한 국직부대급으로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비교적 잡무에서 벗어나 관련된 경험을 쌓을 가능성이 보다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거 어디까지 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부사관입니다. 부사관으로 입대하셔도 정보보호 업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간부의 영역이죠. 군 간부의 영역으로서 출신이 이제 구분이 됩니다. 출신. 부사관 출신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크게 보면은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학군 부사관인데 알엔티씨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알오티씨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중간에 O가 오피서입니다. Officer. 예, 장교라는 뜻이고 여기에 N만 다르죠. 네, 요거는 이제 부사관이라는 뜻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알엔티씨가 설치된 대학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거를 하고 싶으시게 되면은 알엔티씨가 설치된 대학을 별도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알오티씨와 마찬가지로 학군단에서 교육을 받고 임관하는 그러한 교육 방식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간인에서 부사관이 되는 민간 부사관과 현역에서 부사관이 되는 현역 부사관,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유급지원병으로 이제 알려져 있던 전문하사, 크게는 이렇게 구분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부사관의 경우에는 장교보다는 특정 기술에 대한 전문가라는 그러한 포지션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아, 이런 게 있거든요. 임관시 장기복무 부사관 선발. 들어가자마자 이제 종신형이죠. 종신형 거의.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 중에서 이제 사이버 정보체계 운용 특기라는 게 있어요. 제가 있었을 때는 정보체계 운용이었거든요. 이름만 바뀐 것 같아요. 그냥 사이버까지 같이 해라 해가지고, 요거는 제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만 부대 여건이 되면 사이버를 하고 안 되면 정보체계 운용을 해라, 네, 서버 관리를 해라, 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나 별도의 인력 관리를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장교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럼 나머지 인원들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이제 출신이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부사관 학교를 들어갑니다. 네, 부사관 학교를 어떻게든 아마 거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과정 중간에서 특기와 병과를 부여를 받게 됩니다. 병과. 대학으로 치면은 얘는 이제 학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과. 특기는 어, 세부 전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부 전공. 만약에 컴퓨터공학과다. 네, 컴퓨터공학과 내부에 소프트웨어 전공일 수도 있고 정보보호 전공일 수도 있고 embedded 전공일 수도 있고 세부 전공이 이제 특기이고, 병과는 조금 더 큰 개념인데 여기서 반드시 통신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중에서 아까 보셨죠? 사이버 정보체계 운용 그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아지게 되고요. 자기들끼리는 이제 전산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전산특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확한 명칭은 정보체계 운용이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치받는 부대는 완전히 이제 랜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역, 민간, 학군. 여기가 이제 사 년 육 개월, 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정확한 부분은 각 출신별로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예외적인 부분으로 이제 전문 하사는 뭐 몇 년을 못 넘나 그런 게 있어요. 그 이후에 추가 복무를 희망하시면 단기 하사 전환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여기 나오네요. 의무 복무 기간이 최소 사 년, 여자는 삼 년, 그리고 이제 군장학생이라 그래서 요거는 장교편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의무 복무 플러스 장학금 수혜 기간이 추가가 되는, 네, 그런 방식입니다. 제가 사 년 육 개월이라고 말씀드린 게 여기 임관 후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민간인에서 지원을 했다 그러면 육군 훈련소 오 주, 십육 주 합쳐서 이십일 주잖아요. 그러면 사, 오, 이십이죠. 오 개월. 뭐 자대바지 받고 뭐 훈련 받고 하다 보면은 육 개월 후딱이죠. 그래서 한 사 년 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기 복무 기준으로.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장교입니다. 장교. 장교도 이제 출신 구분이 있어요. 자, 크게는 육사, 삼사, 학사, 학군 요렇게 네 가지이고, 추가적으로 간부사관과 전문사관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복무기간은 보시는 바와 같아요. 육사는 최소 십 년인데 오 년 차에서 본인이 지원하여 선발이 되면은 그때 전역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오 년이면은 이제 대위 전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사, 육 년인데 요거는 오 년 차 전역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요거는 삼사 출신한테 조금 더 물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단기 학사 전문사관은 삼 년, 그리고 알오티씨로 알려져 있는 학군은 이 년 사 개월 복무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군장학생이 있는데요. 부사관은 사 년이었지만 이제 여기는 의무복무 삼 년에다가 장학금 수혜기간이 플러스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요 군장학생을 받게 되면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학사냐 학군이냐 이렇게 구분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는 순서를 좀 바꿔서 임관을 했다 치고서는 어떻게 되느냐. 임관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병과를 선택을 하게 돼요. 병과. 이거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통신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통신. 이름 비슷하다고 막 정보 이런 거 선택하시면은 보병학교로 잘못 끌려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기. 특기는 없어요. 장교는 옛날에 전산하고 통신이 별개였는데 지금은 이제 통신 하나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 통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장단점이 있죠. 그런데 정보보호라는 경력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예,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통신이라고 하는 것은 통신과 관련된 업무의 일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러한 자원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 통신소대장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통신대대에서 일하는 인사과장, 뭐 운영장교, 아니면은 부중대장, 이런 업무로 빠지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통신대대가 아니어도 돼요. 통신단일 수도 있고 통신대일 수도 있고요. 통신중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통신과 관련돼서 다양한 업무를 수행할 수도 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운 좋게 전산실, 정확하게는 정보체계 운영실 혹은 운영단, 그 이 뒤에 말은 좀 달라요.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전에 부사관 편에서 보셨던 사이버 및 정보체계 운영 특기를 받아서 근무하는 인원들이 있었죠. 그 인원들을 여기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운이 더 좋다면은 금방 말씀드렸던 그런 전산실 개념이 아니라 CERT라고 불리는 이제 정보보호 반에 들어가실 수도 있어요. 보통은 CERT의 부서장으로 들어가시기는 계급 구조가 안 맞고요. 그 밑에 이제 정보보호 장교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직책들이 있거든요. 네, 여기에 들어가실 가능성이 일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행하는 임무는 보통 사기업의 정보보호 담당자 혹은 정보보호 팀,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인원들과 비슷하게 해당 조직의 방어를 수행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그리고 병사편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부사관과 장교도 운이 좋으면은 상급 부대로 갈 수가 있어요. 조금 더 정확하게는 아, 육직이라고 묻기는 좀 그렇거든요. 네, 육직 부대의 일부 부대까지, 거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정보보안이라는 경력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계속 여기도 이제 사이버사가 있고요. 육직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쪽도 있고 혹은 정보보호를 담당하는 그러한 정책부서도 있고 기술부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밑으로는 다 방어제대이기 때문에 보안 담당자로서 해당 부대의 보안 담당을 하는 실무자로서 경력을 쌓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사관리는 완전히 랜덤이기 때문에 전혀 예측할 수가 없고요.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CERT에서 인원이 뭐 한 명이 비고 티오가 한 명 비고 뭐 통신 소대장이 뭐 네 명이 빈다. 그러면은 이 다섯 명에 대해서 부대에서 비는 인원으로 보고를 올릴 겁니다. 그러면은 다섯 명이 와요. 예, 소위 다섯 명이 와가지고 보직심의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뭐 저도 몇 번 들어가 봤거든요. 네, 보직심의를 하는 방법이 정말 아무것도 뭐 정보가 없습니다. 뭐 출신 대학이니 뭐 나이니 가족이니 뭐 이런 개인정보 하나도 없고요. 병과와 이름, 제 기억으로는 딱 이 두 가지밖에 없었거든요. 이름만 보고 뽑아야 돼요. 출신은 있었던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출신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요거까지 있을 텐데 없더라도 다 구분이 됩니다. 뭐 군번 보고 뭐 이러면 다 구분이 되는데, 그래서 누가 이 CERT의 정보보호 장교가 되냐면 그 특정 일을 진행하는 보직심의에 달려 있어요. 근데 알 수 있는 정보가 없으니까 뭐 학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없으니까 누구라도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장교뿐만이 아니라 부사관도 마찬가지예요. 티오난 인원들에 대해서 보직심의를 하고 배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나마 이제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이제 육군사관학교에 만약에 입학을 했다고 칩시다. 그 중에서 이제 컴퓨터 과학과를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여기는 졸업을 하면은 학위가 두 개거든요. 군사학위하고 자기 전공 학위, 이렇게 두 가지를 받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컴퓨터 과학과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뭐 몇 개 배워요. 국방 정보보안이니 뭐 사이버 정보기술이니 뭐 몇 개 배우는데 아, 요 정도가 전부더라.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사관학교, 삼사관학교를 만약에 진학을 하시면 여기는 이제 이 학년 때 시험을 봐서 삼 학년 때 편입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데, 이때 사이버전 학과를 지원하셔서 입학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병과는 통신 뽑은 다음에 운이 좋길 기다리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매년 하는 육군 해킹 방어대회 이런 거에도 참가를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런 제복 입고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고려대에 있는 사이버 국방학과, 이 친구들은 뭐냐? 예, 이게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